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남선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씨젠 대응 전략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알서포트 바디텍메드 상한가에 올렸습니다. 어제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러면 또 오늘도 시작해 볼게요. 자, 씨젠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이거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이동평균선이다 뭐다 이런 게 좀 중요하진 않습니다. 일단 설명을 드리면 이게 저점이 11만 1,000원 100원에 있잖아요. 11만 1,100원 이런 게 좀 포인트예요. 11만 1,100원인데 이게 이제 종가가 11만 1,100원을 찍었잖아요. 그러면 지지가 된 겁니다. 그렇지만 다만 좀 아쉬운 부분은 이게 이제 종가가 11만 4,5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봉에 걸쳐서 이게 여기서 지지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좀 힘이 없었어요. 그거는 이제 내가 조금 더 내려가고 싶어하는 심리가 강해, 이걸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는 이게 향후에 뭐 며칠간 더 안 좋은 그림을 그릴 수는 있어요. 2, 3일 정도. 이게 제가 갖고 있는 통계에 의해서는 딱 두 가지 그림인데요. 일단 윗꼬리가 여기 달렸기 때문에 위로 좀 더 가려는 심리가 있을 수 있는데요. 내일 만약에 장 초반에 여기를 12만원과 14만원을 단계적으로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렇게 여기서 이제 저항이 나오려고 한다면 아마 10만원 밑으로 깨지려는 어떤 그런 심리가 강합니다. 매매의 심리가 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꼭 전해드리고 싶은 거는, 주식은 지피지기 100점 불태란 심령으로 해야 된다. 이게 뭐냐면은 주식을 잘 아는 것도 중요하나 나를 아는 것도 중요하다. 나를. 그래서 내가 대응력이 좋냐, 특별히 단타는 대응 능력이 중요하다. 그래서 어떤 라인에 사서 어떤 라인에 먹고 나오고 이런 것들, 어떤 라인에서 힘이 세다 싶으면 그냥 갖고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알서포트하고 바디텍메드를 전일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유는 사실 씨젠을 여러분들이 실제 이걸 해서 수익을 얼마큼 내겠어요. 그리고 단타로 이런 걸 해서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왜냐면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수익 내기 편해요. 심플해요. 11만원 사서 조금 맞고 나오고, 10만원 깨질 때 사서 또 먹고 나오고, 9만원 깨질 때 사서 또 먹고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다만 <clears throat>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결국에는 자기가 대응력이 좀 빠르지 않고 자본금이 좀 적어. 그러면 그런 분들은 앞으로 오를 주식을 사는 게 좀 편하겠죠. 앞으로 오를 주식. 바디텍메드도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죠. 그러니까 이게 조금 꾸준한 실적을 만들고 있다. 연간 실적으로 보면 300, 400억, 500억, 600억, 700억, 그쵸? 영업이익도 그렇게 높아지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높고, 그쵸? 물론 이제 이게 어떤 그 재무제표 기준으로는 저평가 상황에 있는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런 패턴을 좀 자세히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오른다는 거예요. 그쵸? 부광약품. 그쵸? 이렇게 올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씨젠을 볼 게 아니고 씨젠을 보는 거는 이런 라인에서 이제 더 분석을 깊이 해서 보셔서 수익을 내야 돼요. 실제 유료방, 제가 무료방 유료방 얘기가 좀 나와서 죄송스러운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메일로도 제 이메일 연락해 주셔서 막 자기 사연 보내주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데 그런 분들 참 감사드리고요. 제가 일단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영상은 유튜브 회원분들 위해서, 유튜브 구독자분들 위해서 정말 좋은 정보 제공 차원에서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동평균선이 어디다, 저쩌다 이런 거는 사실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동평균선이 깨졌는데 급등 나오네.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은 사실은 이제 봉의 역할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꼬리를 만들고 3일간 하락했어. 그러면 이런 것도 자세히 보시면은, 그쵸? 3, 4일간 지지를 한 다음에 반등을 줘요. 그래서 센스 있으신 분들은 이걸 잘 기억해 보세요. 그러면 이것도 향후 4일간 여기서 하락한 다음에 반등 나올 가능성 또는 밑으로 계속 처질 가능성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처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 종목을, 그 씨젠이라는 종목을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진 않는 거죠. 왜냐면은 거의 모든 급등주라는 게 이제 두 번에 걸쳐서 그림을 만든 다음에 <clears throat> 엘리어트 파동이다 해서 세 번에 걸쳐서 올라가고 그런 것도 있는데, 어쨌든 급등주잖아요. 테마주, 단발성 테마. 진단키트가 필요한 건 사실이지만 평생 그렇게 잘 팔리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급등한 거잖아요. 단순하게 해석하면. 그러면 이런 주식도 이렇게 급등을 했다면 여기서 위로 올렸다가 급락했다가 다시 위로 갔다가 다시 급락 쭉 힘없이 밀린단 말이에요. 참고로 이것도 제가 유료방에서 한 20번쯤 추천한 종목이에요. 8,000원 전후에서. 그쵸? 그러니까 내가 매매를 조금 못해 하면은 완전히 주식이 내렸을 때 사는 게 개이득. <laughs> 좀 요즘 애들 말로 좀 <laughs> 설명드리면 개이득. 여러분들이 근데 나는 매매를 잘해. 그러면 이런 라인에 사셔도 상관은 없겠죠. 그런데 내가 초보자고 매매를 못해. 그러면 앞으로 갈 주식을 잘 분석을 해서 하셔야 돼요. 오늘 이제 여러분들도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이게 많은 신문 지면상 뉴스에서 재택근무 관련해서 많은 얘기가 나왔어요. 알서포트가 오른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가 어제 사실 이제 자세히 설명은 안 했는데 첫 번째는 사실은 어떤 데이터적으로 거래 상황이 굉장히 좋았다. 거래 상황, 거래량이 좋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재택근무가 화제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세 번째, 재무 이렇게 수익이 좋다. 수익성이 좋다. 네 번째, 물론 이제 여기서 이제 단점이 하나 있는데 파생상품 단기 순이익 손실이 있겠죠. 여기서 이제 다만 아쉬운 부분은 단기 손실 부분이 있다. 그쵸? 그쵸? 순손실 부분이 있다. 순이익 부분 손실이 있다. 그쵸? 그러면 네 번째는 뭐냐면 줌비디오 커뮤니케이션. 이것도 이제 제가 운영하는 유료방에서 사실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줌비디오 커뮤니케이션이 미국에서 굉장히 좋다라는 얘기를 이때 이미 많이 말씀드렸어요. 이때도 많이 말씀드리고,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유튜브 회원들, 이게 뭐냐면은 미국의 가장 지금 핫한 원격 화상회의 솔루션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급등을 했었단 말이에요. 최근에 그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사실 그래서 알서포트라는 게 지금 제가 유튜브 회원들에게 알려드린 건 이 다음날인데, 사실 무료방 회원, 유료방 VIP방 이제 제가 주말 영상도 특별히 주말에는 유료방 회원들에게도 특별히 1시간씩 교육을 영상으로 시켜드리는데, 이때 말씀드렸다는 거예요. 이때. 이때. 그래서 오늘 50% 수익 난 분들도 계시던데 제가 인증은 따로 안 할게요. <laughs> 사실 오늘 1억 버신 분들도 있어요. 오늘 하루 만에. 근데 제가 자꾸 이렇게 하면 뭐 뻥인 것 같아서 인증을 또 하나 보여줘야 되나 뭐 싶기도 한데요. 어쨌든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위로 돌파해서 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크게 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쵸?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이제 역사적 상황을 만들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뭐 추천을 못 드리죠. 그쵸? 못 드린단 말이에요, 지금부터는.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겁니다. 제가 알서포트는 이렇게 크게 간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시면 좋은 게 뭐냐면은 지금 핫한 주식을 보지 말고 앞으로 핫해질 주식을 봐야 된다. 그래서 사실은 삼성전자 되게 좋은 주식입니다. 삼성전자 저는 되게 크게 갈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 기업 자체가 저평가돼 있으니까. 그렇지만 분명히 우리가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정말 앞으로 크게 갈 종목들을 정확한 분석을 해야 됩니다. 이게 도대체 여기서 이렇게 그리는 그 패턴적 상황이 도대체 뭘까에 대해서 분석을 해야 되고, 그거를 아는 사람과 동행해야 여러분들 수익이 나겠죠. 그래서 제가 좀 단발 단기성으로 말씀을 드려서 그렇지, 제가 다음 편에 한번 지금 이제 이거 1편으로 만들고 2편은 또 셀트리온 설명도 하고 또 내일 추천주 한번 또 소개도 해드릴까 하는데, 알서포트뿐만 아니고 제가 이제 링네트 같은 거는 살짝 건너뛰었는데, 링네트 같은 경우도 알서포트와 똑같은 테마로 움직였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 보시면은, 그래서 씨젠은 다시 돌아가면, 씨젠은 여러분들이 이게 이제 여기서는 위로 살짝 올렸다가 다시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이런 라인에서 대응하면 물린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걸 꼭 대응을 하고 싶어 그러면 한 10만원 밑에서 사서 단기로 이틀 안에 급등 나오는 거, 아니면은 장이 꺾이면 급하게 하락이 나옵니다. 그러면 급하게 하락 나왔을 때 이 9만원 밑에서 9만원 밑에서 또는 9만원 근처에서 급락 나왔을 때 노리는 전략, 그런 게 좀 먹히겠다. 왜냐면은 보시면은 이제 최근에 한국알콜이다 이런 것들 여기서 급락이 나왔을 때 사는 사람이 좀 수익 날 확률이 높거든요. 50, 그쵸? 급락이 나왔을 때 사고, 그쵸? 급락이 나왔을 때, 이거는 급락이 아닙니다. 이건 표면적으로 급락일 뿐이지, 여러분들 이게 뭐 얼마나 떨어졌어요? 여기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뭐 떨어진 게 하나도 없어요. 이게 이제 떨어진 게 있는 거지. 그쵸? 그쵸? 그런 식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씨젠을 만약에 꼭 접근하고 싶다 그러면 저는 사실 이런 주식은 정말 급락이 9만원 밑으로 깨져가지고 완전 급락이 빵 하고 나왔을 때 단기적으로 노리면은 재미를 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 물론 씨젠이 지금 오늘 하루만 봤을 때는 여기서 11만 1,100원을 지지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단타적으로 여기서 빵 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만, 그걸 노리기에는 좀 리스크가 큰 구간에 있는 것도 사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 편에 한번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이런 거 설명드리고, 내일 추천주는 하나 뭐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 정도로만 설명할게요. 내일 추천주 다음 영상에서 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오늘 이 1편은 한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 2편 셀트리온 헬스케어 어떻게 보면 좋을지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씨젠 그리고 알서포트 이런 것들 지난 영상 같이 보시면은 굳이 씨젠을 살 필요 없이 제가 어제 알려드린 대로 알서포트 사신 분들은 상한가고, 그쵸? 제가 바디텍메드 하라고 했죠. 이것도 상한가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메일로 정말 응원의 메시지라든지 저에 대해 궁금하신 그런 것들을 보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여러분들 강남선비TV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편 또 기대해주세요.